개 한마리가 트럭에서 굴러떨어져 고속도로에서 5주간 방치되었으나 생존했다고 합니다. 대부분의 개들은 보통 주인과 물건을 던지고 받고 하면서 노는 것을 좋아하는데요. 셰퍼드 종의 이 개는 숨바꼭질을 좋아하나 봅니다. 미국 캘리포니아 갈트 지역 경찰은 지난 4월 10일 99번 고속도로에 개 한 마리가 있다는 신고 전화를 받았습니다. 누군가의 트럭에서 굴러떨어졌다는 겁니다. 경찰관들이 이 신고를 받을 때마다 이 개를 찾아보았으나 그 어디에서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. 지난 5월 14일 결국 경찰은 이 미스터리한 개 한 마리의 행방을 추적했고 이 개를 안전하게 구조했습니다. 이 개의 건강 상태를 검사한 수의사들은 이 개의 다리가 부러진 것을 발견했으며 이는 몇 주 전 그 트럭에서 떨어지며 입은 부상으로 보입니다. 수의사들은 이 개가 쓰레기와 빗물을 먹으며 살아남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구조될 당시 이 개의 몸무게는 약 44파운드, 약 20kg이었습니다. 이는 건강한 상태보다 20파운드, 약 9kg이 덜 나가는 무게입니다. 현재 이 개는 지역 동물보호센터에서 수술을 기다리고 있으며 주인을 만나거나 그가 좋아하는 숨바꼭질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을 가지고 있는 정 많은 가족들에게 입양될 수 있을 때까지 고속도로 프리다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.